자, 퍼센트 계산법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자, 이십오의 삼십 퍼센트, 자, 이십오의 삼십 퍼센트를 구하라 그러면 이십오 곱하기 백분의 삼십으로 계산하죠. 약분해서 자, 오로 약분하면 이, 오. 자, 이분의 십오가 되고 칠 점 오가 되죠. 자, 근데, 어, 요거를, 어, 역으로 계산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십오의 삼십 퍼센트는 삼십의 이십오 퍼센트와 같은 거예요. 자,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삼십 곱하기 백분의 이십오. 이게 사분의 일이죠. 자, 일로 약분하면 이십오가 되고, 자, 그러면 똑같이 칠 점 오가 납니다. 이게, 어, 어떨 때 편리하냐면, 어, 이런 경우. 자, 우리가 이십오의 십육 퍼센트는 자, 구하기가 좀 까다롭죠. 근데 거꾸로 십육의 이십오 퍼센트, 어쨌든 이십오 퍼센트가 사분의 일이잖아요. 십육의 사분의 일을 하면 사가 나온다는 거죠. 자, 요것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오의, 어, 십육 퍼센트 백분의 십육 이렇게 되죠. 자, 약분해서 사가 되고 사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 자, 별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어, 이렇게 역으로 계산할 때 편리한 경우가 있다라는 거. 자, 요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